안녕하세요. 교과서에 다시 답을 달아보는 시간 다시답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차이와 차별의 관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교과서에 나온 활동과 관련해서 방법을 알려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특별히 차별을 차별대우 해볼게요. 모든 중학교 교과서에는 우리 삶 속의 차별을 찾아내고 차별을 해결하기 위해 어떻게 노력해야 할지 생각해보는 활동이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차별을 잘 찾고 또 잘 다룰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죠. 차별을 해결하는 일곱 가지 단계를 소개할게요. 일 단계는 차별 찾기, 이 단계는 차별 검증, 삼 단계는 닮음과 차이 찾기, 사 단계는 깊이 생각하기, 오 단계는 우선순위 정하기, 육 단계는 실천하기, 그리고 칠 단계는 보완하기입니다. 오늘은 일 단계 차별 찾기부터 삼 단계 닮음과 차이 찾기까지를 설명할게요. 차별을 해결하기 위해선 우선 차별을 알아볼 수 있어야겠죠? 사실 우리 주변에서는 쉬지 않고 차별이 일어나고 있어요.
아, 내가 이래서 여자랑 일을 못하겠다는 거야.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이 차별을 하고 있는지 또는 차별을 받고 있는지 쉽게 눈치채지 못합니다. 평소에 별로 신경 쓰고 살지 않기 때문이죠. 특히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차별을 찾아내는 것은 더 힘들어요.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차별을 잘 찾기 위해서는 평소보다 더욱 예민하게 나의 생각과 일상을 관찰해야 해요. 해결하고 싶은 차별을 찾았나요? 그렇다면 이제 나 또는 우리 팀이 그 차별의 해결을 위해 충분히 관심이 있고 노력할 준비가 되었는지 살펴봐야 해요. 물론 어떠한 차별이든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정말로 문제라고 생각하는 차별이 아닌 사람들이 쉽게 차별이라고 말하는 거창한 문제는 선택하지 마세요. 이런 경우 오히려 해결책을 찾기 어렵거나 효과가 없거나 심지어는 생각한 것과 정반대의 효과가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기도 하거든요. 차별을 해결하는 일에 함부로 달려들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차별의 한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에게는 생존이나 존엄의 문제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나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이게 정말 내가 꼭 해결했으면 하는 차별인지 말이죠. 그리고 작지만 내 힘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해야 해요. 내가 해결할 차별을 선택했나요? 그럼 본격적으로 차별을 해소하기 위해 여러 각도로 분석이 필요한데요. 한 가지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차별은 차이에서 시작되고 차이는 닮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걸 배웠죠? 차별의 분석은 반대로 하면 됩니다. 이 차별은 어떤 차이 때문에 생겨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차이는 또 어떤 닮음과 연관이 있는지를 찾는 것이죠. 차별과 관계가 있는 대상들 사이에 닮음과 차이를 찾을 수 있다면 해결의 실마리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방법을 배웠으니 실제로 적용을 한번 해봐야겠죠? 오늘은 노동 문제를 예로 들어볼게요. 노동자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정규직이고 두 번째는 비정규직이죠. 우리나라의 비정규직은 아이엠에프 이후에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했고요. 실제로 하는 일이나 위험도에 비해 정년보장, 급여, 복지 등 여러 가지 차별을 받고 있는 것이 현실이죠. 이 문제의 심각성을 알고 있던 문재인 대통령은 최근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국민에게 약속했어요. 그리고 공공을 위해 존재하는 공공부문부터 비정규직을 모두 정규직으로 전환하기로 결정했죠. 보스가 지시했으니 공공기관들은 따라야 하겠죠. 역시 대통령 한 방에 해결해버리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
전환 과정에서 실제로 여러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민감하고 어려운 문제가 있었는데요. 기존 정규직의 반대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 문제가 비정규직에게는 삶이 걸린 너무나도 뜨거운 문제인데 비해 기존의 정규직들에게는 자존심이 걸린 너무나도 차가운 문제라는 것이 핵심이었죠. 기존의 정규직 직원들은 자신들이 어렵게 통과한 정규직의 관문을 비정규직이 큰 노력 없이 통과하는 것에 거부감을 느끼게 된 거죠. 자, 이제 배운 대로 비정규직 차별의 원인을 살펴볼까요? 같은 회사에서 모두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정규직이 되는 방법이 다른 두 그룹이 생겨난 거죠. 적어도 두 개의 생각해볼 지점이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끝내면 아쉽죠. 추가 꿀팁 하나 드릴게요. 차별이 한 가지 이유로 발생하는 경우는 절대 없어요. 최소한 두 가지 이상의 이유와 원인이 얽혀 있죠. 그리고 차별의 이유나 원인이 꼭 거창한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칫 지나치기 쉬운 아주 사소한 차이나 닮음에서 근본적인 해결책으로 가는 실마리를 찾아낼지도 모를 일입니다. 끈기를 가지고 대상들의 닮은 점과 차이점을 더 많이 찾아보세요. 새로운 차별의 이유와 원인을 찾아낼 수 있을 거예요. 내 주변의 차별을 해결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을 정리해볼까요? 일 단계, 예민한 감각으로 내 안에 그리고 내 주변의 차별을 찾아내기. 이 단계, 찾아낸 차별에 대해 관심과 진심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기. 삼 단계, 차별 속에 숨어있는 차이와 닮음을 통해 원인 찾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과정은 문제를 선택하는 과정이에요. 우리가 진심으로 해결되길 원하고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내 주변의 차별과 관련된 문제를 찾기 위해 노력해보세요. 그리고 차별 속에 숨어있는 차이와 닮음을 끈기를 가지고 찾아보세요. 차별을 해결하기 위한 더 좋은 실마리를 많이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해결 방법을 찾는 과정이죠. 차별을 해결하는 사 단계에서 칠 단계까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궁금한 내용이 있거나 보충할 내용, 반박할 내용, 무엇이든 의견이 있다면 언제나 댓글 달아주세요. 생각의 감칠맛 다시답, 다음 주에도 함께 해주실 거죠? 다음 영상의 퀄리티를 올리는 데에는 여러분의 구독과 팔로우만한 게 없습니다. 구독, 팔로우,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